안녕하세요. 2020년 11월 12일 목요일장 셀프 정리 시간입니다. 어제는 셀프 정리를 살짝 스킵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당일 상한가와 시외 상한가, 특히 시간 외 상한가가 굉장히 많던데요. 한번 살펴보겠고, 오늘 강한 테마는 뭐였는지, 오늘 시장의 주도주 느낌은 어땠는지, 그리고 감사 기도와 함께 진행을 하겠습니다. 주식과 함께 인생의 긴 여정을 공부하는 성장 채널 주인공 TV 빠라빠빰빰. 네, 오늘의 상한가 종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상한가는 태경케미컬, 엔투텍, 얘는 모더나 관련주죠. 태경케미컬은 드라이 아이스를 많이 생산한다, 그죠? 뭐예요? 백신이 이게 냉동이 잘 돼야 되고 드라이 아이스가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태경케미컬, 그 다음에 엔투텍, 모더나, 그 다음에 교촌 F&B는 교촌치킨이죠. 그죠? 오늘 상장했고요. 그 다음 수산중공업은 정세균 총리 관련주, 그 다음 대한해운은 며칠 전에 상한가 가고 이틀 쉬고 다시 재차 상한가, 그 다음 KPS 생명과학이 너무 과다하게 급등을 해서 하루 정지를 먹는 동안 KPX 홀딩스가 오늘 상한가 가져왔고요. 자, 그 다음에 물류 관계 운송 쪽으로 KCTC가 상한가를 가져왔습니다. K탑 리츠도 상한가를 갔네요. 얘도 정세균 관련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유시민, 김경수 지사, 그 다음에 정세균 총리 관련주라고 언급되는 애들을 한번 예전에 모아둔 창인데요. K탑 리츠가 상한가를 갔네요. 네. 그 다음에 SNG도 운송장비 부품인데 오늘 인터지스, SNG 다 같지만 대장은 KCTC입니다. 그죠? 항상 대장주로 집중하시자.
그 다음에 어제 시간 외에 상한가 갔던 녀석들은 정말 다 후루꾸 종목이었나 본데요. 음봉을 그리고 정말 처참한 모습을 그려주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시간 외 상한가 종목을 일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눈에 다 보이죠? 에어부산, 금호산업, 아시아나항공, 그 다음 아시아나 IDT, 그 다음 금호산업우, 얘들이 다 상한가를 갔는데 그 HDC 현대산업개발 쪽에서 인수를 하려고 했다가 캔슬했죠. 근데 누가 인수하는 애가 있으니까 이렇게 상한가 갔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SK우는 왜 상한가를 갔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아시아나나 이쪽을 예전에 이제 SK 쪽에서도 인수한다는 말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런가 했는데 한번 살펴보니까 대한항공, 산업은행과 아시아나항공 인수 추진이라는 1시간 전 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진그룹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 추진을 하는데 시너지를 기대한다. 이런 얘기와 함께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종목군은 일단 여기에다가 치겠지만 인수가 된다면은 거의 뭐 점상이거나 음봉 맞을 확률보다는 조금 더 잘 갈 확률이 높지 싶은데요. 그러니까 화이자 백신이 나오면서 항공주가 움직일 때는 일단 티웨이 항공 쪽이 사실 더 빨랐는데 오늘 어제부터 에어부산하고 오늘 아시아나 IDT가 뭔가 조금 솔방솔방 뛰더니 결국은 쟤들이 뉴스가 있었나 보네요. 그죠? 그러니까 주식은 차트도 차트인데 저런 정보를 좀 <laughs> 미리 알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뭐 내일 음봉을 맞더라도 일단 상한가니까 뭐 몇 프로는 먹을 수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엔투텍, 대한해운, KCTC, 그 다음에 얘도 운송 관련주 태웅로직스, 그 다음에 아미노로직스, 얘도 오늘 뭐 때문에 갔을까요? 일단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인터지스 후발, 그 다음에 KNN, 고려산업 얘는 왜 있냐면은 윤석열 관련주가 굉장히 잘 가고 정세균 관련주가 가고 있는데 그 다음 조금 시동을 거는 것 같아 보여서 일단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시간 외에 그 유승민 관련주가 조금 많이 뛰던데요. 글쎄요, 뭐 진짜 잠룡인지 잡령인지 뭐 대선 후보, 대선은 열기는 뜨겁지 않은데 후보군만 너무 많고, 그죠? 그리고 뭐 홍준표, 뭐 유승민, 그 다음에 원희룡, 그 다음 나오지도 않은데 말은 많은 홍정욱, 그 다음 윤석열, 그 다음 여기 안철수까지, 여기는 이제 그죠? 그 다음에 오늘은 조금 얘가 강했고, 사실 오늘 그 상한가 가주나 했는데 상한가는 못 갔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때나 상한가는 가는 게 아닌가 봅니다. 그죠? 그러니까 주포가 힘만 있어서 되는 게 아니고 시장의 관심과 수급, 재료가 이렇게 삼합이 딱딱 맞아 떨어져야 이렇게 어쨌든 상한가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선주는 정말 그때그때 정리해 놓지 않으면 잘 잊어버려요. 사실 이 수산중공업은 예전에 그 김무성 관련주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이것이 정세균 총리 관련주가 되어 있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까메이엔씨도 예전에 작년인가는 누구지? 이낙연 관련주로도 움직였었는데 또 이번에는 또 안철수 관련주로 하고, 그죠? 그래서 주식시장의 꽃은 상한가, 상한가의 꽃은 테마, 대선주, 그 다음 정책주. 네, 그러니까 항상 꽃이 피긴 피는데 이 꽃이 막, 그죠? 색깔을 바꿔가면서 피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관리를 틈틈이 잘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자꾸 잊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일단 회자되던 종목들을 이렇게 묶어두기는 했는데 여기에서는 또 어느 정도의 변수가 또 생기기도 합니다.
네, 오늘은 어찌되었건 화이자와 그 다음에 그 모더나 관련주, 그 다음에 얘들을 운송할 운송주, 아니면 백신이 나오면 경기가 살아나서 이렇게 물류가 증가할 것이다 해서 얘들이 또 운송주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시간 외에서는 그 아시아나 그룹들이 대한항공에 그 피인수 된다는 내용과 함께 일단은 시간 외에서 모두 다 상을 가주는 모습입니다. 네. 오늘은 사실 그 종목을 매매하는데 조금 네온테크라는 종목이 정말 이게 빠르지 않으면 윗골이 정말 딱 물리기 쉬운 요런 봉이 발생했거든요. 그러니까 치고 올라가서 상한가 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17%에서 이렇게 멈춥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주로 소형주 같은 경우 17, 18%에서 멈추면 더 이상은 그날은 못 갑니다. 적어도 21%, 23%를 넘어가야 상한가를 터치하거나 조금 덜 내려올 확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 확률입니다. 다 그런 건 아니고 일단 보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자, 어쨌든 오늘도 따뜻한 수익 주신 분께 정말 감사합니다. 내일은 주말장이니까 너무 왕성한 그 매매보다는 조금 적게 먹더라도 까치밥 주는 마음으로 조금 적게 먹더라도 또 현금 보유하면 주말이 편하고, 주말이 편하면, 지금 찌라시가 나오네요. 잠깐만요. 조원태의 용단남아 성사되면 글로벌 항공판도 바뀐다. 자, 일단 지금 대한항공 인수 성사된다면 조원태의 용단. 자, 요런 뉴스가 있습니다. 한번 천천히 읽어봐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즐거운 저녁 식사하시고 늘 행복한 나날 되시기 바랍니다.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빠잉!